안녕하세요. 엄마의 손맛입니다. 오늘은 봄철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오이 소박이를 맛있게 담아 볼 거예요. 오이는 10개를 준비했습니다. 10개를 소금물에 깨끗이 문질러서 흐르는 물에 말끔하게 씻어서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양쪽 끝을 잘라내 주시고요. 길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저는 자르겠습니다. 자른 오이는 열십자로 적당히 잘라주세요. 너무 끝에까지 내려가면 오이가 잘리죠? 적당한 선에서 마무리 해주세요. 물을 팔팔 끓인 다음에 소금 종이컵으로 한 컵을 넣고 소금물을 끓여주세요. 끓여서 부어주면 절이는 시간도 단축되고 먹을 때까지 아작아작하니 오이가 아삭아삭하니 맛있죠? 소금을 녹여주시고요. 팔팔 한번 끓여주세요. 소금을 넣고 팔팔 끓었습니다. 불을 꺼주시고요. 이 끓는 물을 그대로 오이에 부어줍니다. 물은 2리터를 잡아서 소금물을 끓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끓는 물을 여기에 오이에 부어주시고 10분 정도만 담궈 놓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삭아삭하니 맛있게 적당하게 절여지죠. 10분 정도를 뜨거운 물에 담궈 놨어요. 조금 더 절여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두셨다가 오이를 만져보시고 이렇게 휘어진 정도가 되면은 찬물에 시원하게 헹궈 주세요. 그래야지 오이가 수축이 돼 갖고 아삭아삭하고 맛있는 오이김치를 드실 수 있어요. 찬물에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쭉 빼놓았습니다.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간편하면서 풀을 따로 쓸 필요도 없고요. 장아찌 양파로 이렇게 작은 거를 요즘 사서 먹고 있어요. 장아찌도 담아 먹고. 그래서 작은 거 2개 들어갈 거고요. 사과가 반 개 들어갈 겁니다. 생강 7g 들어갈 거고요. 이 통마늘이 20개 들어갑니다. 믹서기에 넣고 같이 갈아줄 거예요. 생강도 같이 넣어주시고 양파는 한 개는 갈아줄 거예요.
사과는 반 개만 넣고 갈 거예요. 사과는 씨는 제거해 주시고요. 뚜벅뚜벅 썰어서 믹서기에 넣고 같이 갈아줍니다. 새우젓이 2숟가락 들어갑니다. 같이 넣어주세요. 밥은 잡곡밥, 흰밥 다 괜찮아요. 2숟가락을 넣고 이건 다시마 물입니다. 10분 전에 미지근한 물에 담궈 놓으시면 이렇게 쭉 우러나옵니다. 300ml를 여기다 넣습니다. 그리고 갈아줍니다. 양파 한 개는 채를 썰어 줄 거예요. 채를 얇게 썰어주세요. 부추가 200g 들어갑니다. 부추 200g을 적당한 길이로 썰어주세요. 양념 갈아 놓은 걸 넣어주세요. 고춧가루가 종이컵으로 2컵 들어갑니다. 1컵, 2컵입니다. 고춧가루를 먼저 풀어 놓으세요. 그래야지 색깔이 불면서 고와집니다. 여기에 매실청이 5숟가락 들어갑니다. 멸치 액젓입니다. 100ml만 넣어주세요. 싱거우면 소금 간을 좀 더 넣으시고, 단맛을 좀 원하시면 설탕을 좀 더 넣어주세요. 설탕이 저는 온당입니다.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 매실청 안 넣으실 분들은 설탕을 2숟갈 정도 넣고 간을 맞추세요. 여기에 양파, 부추 썰어 놓은 거 마저 다 넣어주시고요. 양념을 잘 섞어줍니다. 이 오이를 뜨거운 소금물에 10분, 15분을 절였어요. 이렇게 좀 휘어지고 낭창낭창한데 뿌리 부분, 꼭지 부분은 좀 이렇게 두껍죠. 좀 덜 절여진 것도 있어요. 좀 더 절이시고 싶으면 20분 정도 두시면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속을 이렇게 쫙 벌리고 단단하게 넣어주시면 되죠. 오늘은 오이소박이를 맛있게 담아보았습니다. 하루 정도 실온에 두셨다가 그 다음날 냉장고 넣으시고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요즘에 오이가 아주 많이 나온 철이죠. 오이지도 담고 물김치도 담아 먹고 이러면 좋습니다. 오이를 10개를 준비했어요. 이렇게 좀 얇고 싱싱한 걸로 준비하세요. 오이 물김치에 들어갈 속입니다. 이 소를 넣는데 부추가 100g, 쪽파가 70g, 청양홍고추입니다. 4개 들어갈 거고요. 파프리카 씨를 제거하고 1개를 준비했습니다. 배 반 개, 양파 1개, 청양고추 4개, 마늘 10알에 생강이 7g 정도 됩니다. 물김치 담는 오이는 깨끗이 씻어주어야 되죠. 오이를 물을 살짝 묻힌 다음에 촉촉한 상태에서 천일염 굵은 소금입니다. 한 꼬집을 이렇게 준비하시고 오이를 살살살 문질러 주세요. 세게 빡빡 문지르면 상처가 날 수 있어요. 이런 게 가시 같은 게 좀 떨어져 나갈 정도만 살살 문질러 주시고 물에 다시 깨끗이 헹궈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냄비에 물을 2리터를 넣습니다. 2리터를 넣어주시고 소금 종이컵으로 한 컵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서 물을 팔팔 끓여줍니다. 물이 팔팔 끓고 있죠. 불을 일단 꺼주세요. 그리고 오이를 여기 넣고 튀겨줍니다. 이렇게 하셔야지 무르지 않고 끝까지 아작아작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제가 물김치, 오이김치를 담을 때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봤는데 이 방법이 제일 낫어요. 무르지 않고 끝까지 아작아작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밑에 게 우러가게 드적거려 주면서 좀 튀겨주시고요. 이렇게 담그셔서 5분에서 7분을 여기 그냥 놔두세요. 이렇게 해서 좀 여기서 절여 버릴 거예요. 뜨거운 물에다. 그러면 소금에 따로 절일 필요도 없이 아주 맛있는 오이 물김치를 드실 수 있죠. 7분을 뜨거운 물에 이렇게 절여 놓았는데요. 이렇게 하나를 딱 꺼내서 위에서 밑으로 가게 간혹 뒤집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절여진 오이는 이렇게 낭창낭창하니 휘어집니다. 이렇게 하셔서 하면 아작아작하니 맛있죠. 이 오이를 이제 건지셔서 시원한 찬물에 한번 담그셔야 돼요. 이게 수축돼서 쭉 이렇게 늘어진 오이를 찬물에 담궈서 탱탱하고 아삭아삭하게 만들어준답니다. 찬물에 담궈서 서너 번 시원한 물에 헹궈서 완전 미지근한 상태를 차디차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시원하게 헹궈서 물기를 빼줍니다. 부추는 100g을 준비했어요. 이파리 끝부분에서 한 7cm 정도 되게 잘라내세요. 이파리 부분은 좀 잘라내야지 이 담았을 때 너무 힘이 없어서 축 처지거든요. 이 이파리 부분은 양념간장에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썰어가지고. 그리고 3, 4cm 길이 정도 잘라줍니다.
쪽파는 대가리가 굵은 부분은 살짝 갈라주세요. 부추 길이하고 같이 잘라주시고요. 양파는 채를 얇게 썰어줍니다. 한 올씩 살짝 좀 떼주시고요. 파프리카 한 개도 얇게 채를 썰어주세요. 청양고추는 반을 이렇게 갈라서 씨를 살짝 털어내고 할 겁니다. 씨를 그냥 놓고 하게 되면 지저분해 보이고 목구멍에 이렇게 좀 넘어갈 때 껄끄럽게 걸리기도 하죠. 씨를 살짝 이렇게 털어내고 하시면 아주 깔끔하고 좋죠. 고추도 얇게 썰어주세요. 깔끔하고 정갈하게. 양념을 너무 많이 들어가도 비율을 잘 못 맞추면 지저분해 보이고, 또 양념을 적당히 잘 배합을 맞추면 맛도 좋고 모양도 예쁘게 나오죠. 찬물에 시원하게 헹궈왔습니다. 이렇게 물기를 빼주시고요. 오이는 양쪽 끝을 잘라내 주세요. 잘라내시고 끝을 약간 4cm 정도 남겨주시고 이런 식으로 반듯하게 넣어서 싹 갈라주세요. 그럼 이 끝에도 3, 4cm 정도 남겨 놓으시고, <laughs> 이게 잘못하면 확 나갑니다. 잘려도 괜찮아요. 잘라도 괜찮은데 그래도 조심하세요. 보기 좋게 이렇게 하면 맛도 좋죠. 이 정도에서 딱 멈춰주시면 이런 식으로 갈라지죠. 끝이 양쪽에 잘라지지 않게 갈라주시고 여기다 속을 넣을 거예요. 청양고추 4개는 믹서기에 넣고 갈아서 쓸 겁니다. 오이물김치는 국물이 좀 고춧가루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맑고 깔끔하게 드시려면 청양고추 딱 4개만 썰어 넣으시면 국물이 칼칼하고 시원하고 청량한 맛이 납니다. 양파 반만 썰어서 같이 갈아주세요. 생강 썰어서 넣어주시고요. 마늘 열알을 같이 넣고 갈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배는 반 개를 씨를 발라내 주시고요.
배는 좋은 거를 쓰실 필요 없어요. 가격이 비싸죠. 시장 같은 데 가면은 할머님들이 바구니에 짤짤한 거 담아놓고 이런 파는 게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자라도 굉장히 달아요. 이런 거를 준비하셨다가 냉장 보관하세요. 그리고 두고 쓰시면은 여름 내내 쓰실 수 있어요. 배까지 넣었습니다. 그리고 풀을 쓰지 않고 쌀밥을 2숟가락만 여기 넣으세요. 넣고 갈아주겠습니다. 밀가리풀, 찹쌀풀 이런 거 넣는 것보다 훨씬 깔끔하고 단맛이 나고 좋습니다. 쌀밥을 넣으시면. 그리고 새우젓 한 숟가락이 들어갑니다. 물 200ml를 여기 넣고 갈아주겠습니다. 양념 갈아 놓은 걸 가는 체에 받쳐주세요. 여기에 물량은 1.2리터, 1.3리터 정도 들어갑니다. 물량은 국물을 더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더 넣으시고 간은 소금 간으로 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양념 갈 때 200ml 넣은 것까지 포함됐습니다. 1.2리터에 쭉 걸러주세요. 찌꺼기는 쭉 걸러서 하셔야지 먹을 때 국물이 깔끔하고 좋습니다. 양념 받쳐놓은 양념에다가 매실청이 100ml 들어갑니다. 그리고 까나리 액젓이 3숟가락 들어가요. 까나리 액젓이 없으신 분들은 멸치 액젓을 살짝 쓰시면 됩니다. 매실청이 100ml 들어갔기 때문에 설탕, 일반 설탕, 하얀 설탕 쓰셔도 됩니다. 저는 운당을 한 숟가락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소금, 작은 숟가락입니다. 작은 숟가락으로 한 작은 술만 넣어주세요. 잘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저으셔서 간을 보세요. 간을 보시고 짜게 하시면 안 됩니다. 슴슴하게 간을 맞추세요. 소금이 부족하신 분들은 조금 더 넣고 아주 싱겁게 드신 분들은 소금량을 반 정도 줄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골고루 야채를 섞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야채에도 살짝 간을 하셔야 됩니다. 국물의 간이 약간 슴슴하게 됐기 때문에 여기는 까나리 액젓이 2숟가락만 들어갈 거예요. 소금도 반 작은 술만 넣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별다른 양념이 들어가지 않아요. 살짝 섞어 주시고요. 오이에다 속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양념에도 이렇게 하면 간이 살짝 되겠죠? 그래야지 배합이 골고루 맞게 된답니다. 오이를 살짝 들고 여기 양쪽 끝으로 갈라지지 않게 살짝 벌려주세요. 그리고 양념을 살짝 넣어주세요. 막 밀어넣다 보면 옆에가 쫙 갈라질 수가 있어요. 오이를 이렇게 옆으로 넣다 보면 뒤로 살짝 빠지지 않게 여기 한 부분을 뒤에 받쳐주는 식으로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밀어 넣어도 뒤로 빠지지가 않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이에 속은 이렇게 다 넣습니다. 골고루 들어가게 이렇게 넣어줬고요. 속을 넣고 양념이 한 줌 정도 이렇게 남았어요. 이거는 그냥 밑에 깔아주세요. 익어서 먹을 때 같이 양념이 맛있는 맛이 우러나오니까 이 밑에 깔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그리고 국물 양념 해놓은 걸 옆으로 살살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양념을 붓죠? 오이 물에 푹 잠기지 않게 약간의 자작한 정도로 이렇게 잠기지 않아도 이 정도에서 해놓으면 되고요. 또 오이에서 나머지 물이 조금 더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자작하게 부어주시면 딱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이물김치를 맛있게 담궈봤어요. 숙성 시간은 그렇게 오래 두시지 마시고요. 날씨가 좀 춥지 않고 훈훈하죠? 그러니까 하루에서 하루 반나절 정도 실온에 두셨다가 냉장고 보관하시고 시원하고 맛있게 드시면 좋습니다. 재료는 별거 없습니다. 오이 3개 깨끗이 씻어서 준비를 했어요. 오이는 씨를 좀 제거해 줄 겁니다. 가운데 씨를 이렇게 긁어서 파내주세요. 냉면에 국수에 넣어 드실 거죠. 그래서 옆으로 길게 좀 썰을 거예요.
홍고추 하나가 고명으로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썰어서 넣어주면 색깔도 이쁘고 매콤함도 좋고. 물 좀 붓고 씨를 살짝 좀 씻어주세요. 씨를 빼주셔야지 깔끔하고 보기도 좋습니다. 썰어놓은 오이는 볼에 담아주시고요. 꽃소금입니다. 이렇게 얇게 한 스푼, 얇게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5분 정도만 절여줍니다. 5분 정도 절여 두셨다가 단추물을 부을 거예요. 여기에 단추물을 좀 끓여주세요. 그래야지 두고 드셔도 물르지 않고 좋죠. 물 한 컵 들어갑니다. 식초 한 컵 1:1 비율로 넣어주세요. 냉면에 넣어 먹고 국수에 넣어 먹으려면 좀 상큼해야 되기 때문에 초물 1:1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설탕은 수북이 한 큰술, 두 큰술, 세 큰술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팔팔 끓여주세요. 이거 5분 돼서 이렇게 절여졌죠? 이 절여진 오이를 맞는 밀폐 용기에 이렇게 담아주세요. 수분이 이렇게 빠졌죠? 이거는 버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소금 한 스푼을 넣고 절였기 때문에 단추물에는 소금을 넣지 않습니다. 이대로 부어주시면 되세요. 팔팔 끓면 물을 꺼주시고요. 여기에 물을 바로 부어주세요. 고추 위에다가 이쁘게 이렇게 올려주시고, 이렇게 하셔서 뜨거운 김이 식으면 냉장고에 바로 놓고 그 다음 날부터 국수나 냉면에 넣어 드셔도 되고요. 고기 드실 때 드셔도 됩니다. 국수나 냉면을 얹어서 드시면 정말 상큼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드셨다가 드셔보세요. 더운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